최근 3년간 연간 365회 이상 외래진료를 받은 환자가 연평균 2,500명에 달하며, 이 중 절반 이상은 70대 이상의 노인인 것으로 나타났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조국혁신당 김선민 의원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받은 연간 외래이용 인원 현황 자료에 따르면 연 365회 이상 외래진료를 받은 사람은 2021년 2,561명, 2022년 2,488명, 2023년 2,448명 등으로 집계됐다. 특히 70대 이상의 노인은 2021년 53.2%, 2022년 51.2%, 지난해 50.8%로 절반을 넘는 비율을 차지했다. 지난해만 놓고 보면 연간 365회 초과 외래진료 인원은 총 2,448명으로 10대 미만 12명, 10대 14명, 20대 39명, 30대 68명, 40대 194명, 50대 297명, 60대 579명, 70대 838명, 80대 이상 407명 등이었다. 보건복지부는 의료 과소비 방지와 합리적 의료이용을 위해 지난 1일부터 연 365회 초과 외래진료에 대해 본인 부담률을 평균 20% 수준에서 90%로 상향 조정했다. 약 처방 일수, 입원 일수 등을 제외하고 연 365회를 초과한 외래진료부터 본인 부담률 90%가 적용된다. 외래진료 횟수는 매해 1월 1일, 12월 31일을 기준으로 산정하되 올해만 제도 시행일인 7월 1일부터 산정한다. 다만 불필요한 의료 남용이 아닌 의학적 필요성이 있는 등 연 365회를 초과한 외래진료가 불가피한 환자에 대해서는 본인 부담 차등화 예외를 인정해 현행 20% 수준의 본인 부담률을 적용한다. 김선민 의원은 의학적 필요성으로 불가피하게 연 365회 초과 외래진료를 받을 수밖에 없는 노인 환자가 뜻하지 않게 피해를 보지 않도록 제도 시행 과정에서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